안녕하세요. 부양남무 붕입니다. 오늘은 저 멀리, 어, 베트남까지 와서 또 지나가는 길에 텐드러 너무 많이 붙어가지고 영상을 담아서 안에, 아, 마침 안에서 주인장이 나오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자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기 지나가다가 이렇게 텐드로가 어, 많이 보여가지고, 어, 한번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왜한데 안으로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음. 음. 아, 여기는 주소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이게 상호가 요겁니다. 이게 혹시 베트남 여행할 나우샤에 여행, 여행하실 때, 아, 여기 오시면 됩니다. 아, 좋은 저택입니다. 저택에서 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예. 와 향이 벌써 진동합니다. 와 여기는 어, 온실 2층이 되가 있네 2아 2층. 1, 2층으로 되가 있네요. 응. 음. 음. 노빌이 여기 많이 붙어 있네 노빌. 예. 음. 아, 이거는 닫침, 음. 예. 위에. 아아 아. 아, 아, 아. 노빌을 i l e y o u r here. c h ă m sóc, u r e here. You're here. You're here. You're here. You're h 이 응. 음. 오, 멋있습니다. 오. 오케이. 야, 진짜 멋있습니다. 음. 웅장합니다. 이게, 예, 예. 한번 쳐다 봐보세요. 예. 여기도 지금 여기 이제 앞으로 이제 한 2, 3년 있으면 대작이 되겠네. 뭔큰 대작이 되겠네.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제가 조금 한국에 있을 때 허리를 조금 다쳐 가지고 빠르게 이제 가지는 못하고 이제 천천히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1층에는 요는 어, 신비디움을 많이 하시네요. 신비디움 그래서 1층에는 신비디움을 이렇게 많이 하고 에르데스, 음. 에리드스 주동을 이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꼴짝꼴짝이 해가지고 <목소리도> 팔배 보리, 예, 아 발배 보리 원종 오리지날이라 들고 보여줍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쪽아니 아, 올라가 보 예, 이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어, 준비. 지금 전세 준비가 되었다 많이 피었습니다. 음. 이뭐 한국에서는 이렇게 이제 어 알바 전 알바 있는 전시회가 어이 덴드로빔 전시회 부양 말고는 아직까지 아직 하는 데가 없죠, 그죠 어. 음. 지금 딱 피기 시작해 가지고 어 요거는 제가 봤을 때어 대만에서 만들어진 이 알바 같습니다. 만들어진 알바 순수 있는 알바는 아니고. <laughs> 2 친구는 여기다가 마귀를 이래가 마귀를 갔거다가 마귀를 갔거든요. 여기다가 마귀를 갔거든요. 여기다가 마귀를 갔거든요. 여기다가 마귀를 갔다 언제 또 이래 우리가 이런 걸 보겠습니까? 이래 가지고 제가 예, 오는 길에 영상 담아 보니까 또 이래 가지고 아주 멋있게 했습니까? 파멜이 파멜이 이렇게 꽃이 허들시리게 이렇게 피가지고 있습니다. 야 여기 유니크 한번 봐보세요. 유니크 이게 완전히 꽃이. 꽃이 또 덜어붙습니다. 응. 유니콘 꽃을 덜어붙습니다. 아, 여기 금치 알바 있습니다. 금치 알바, 오리지널 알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찾았습니다. 금치 알바입니다. 여기 안에 이렇게 빨갛게 약간 색이 남아있습니다. 이거는 금치 알바입니다. 예, 멋진, 멋진 거 보여주시네요. 여기 시경석고 붙이는거 한번 봐보세요 시경석고 어저 안에도 금지 알바 알바가 하나 있네 그죠 음 시경 야 아, 멋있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그냥 이래붙이 나면은 자기들이 알아서 안 있습니까 다 자라가 가니까 여기는 뭐 완전히 천국입니다 천국 Yeah, 주인장이 허무합니다 얘기 한번 봐. 요거는 저 아, 대만 종인이름이가 그, 잠깐 생각이 안 나는데 고정인것 같습니다. <웃음> <웃음> 음. 아 진짜. 아, 이게 베이었 배추석공이요. 식 와. 요즘도, 막, 이래, 이래, 다발대기를보여놨으니까 막, 엄청 예쁩니다. 음, 여기도, 노빌 아니습니까? 깔끔한 가 아니습니까? 딱, 알바는 아니고, 여기, 이게 깔끔하게 이렇게 나오네. 이쪽에, 이쪽, 저쪽을 한번 봐보세요. 험, 어마, 마하게 붙었습니다. 이다 전시에 간답니다. 전시에 가가지 전시의 작품 쪽으로 다 나간답니다. 아, 멋있습니다. 그죠? 이게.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이래가지고 이그 대만에서 이렇게 만드는 교배종 이제 알바처럼 이렇게 나오는 이 순수 순수성은 순수 알바는 아니 그 노빌 알바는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음 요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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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들어습니다 예, 간혹 가다가 이게 제가 이제 참 그리던 그런 것도 한, 한 개씩 보이고 그렇게 합니다. 아, 이런 거는 산뜻하게 멋있네, 눈이 딱 들어가지고 벌브도 이런 아이들은 굉장히 아습니까 이게 나중에 컸을 때는 멋있을 것 같습니다. 진 어, 우리가 영상담은, 영상담은 오니까 있습니까? 여기 많은 더 동네 주민들도 오셔가지고, 어, 예, 같이 하고, 이제 이릅니다. 어. 아무튼 여기는 지금부터 이제 난초축제, 아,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어, 많은 사람들이 올것 같습니다. 음. 음. 좋아요. 마 우리. 음. 이게 지나다가 이게 눈이 여기 사이에서 눈길, 눈길을 눈길을 잡아가지고 당한 <laughs> 영상 주인장 불러가지고 여대해서 물어봤습니다. 뭐지 좋아 좋아요. 생기. 음. 네. 이쪽 말고 또 뒤쪽으로 살짝 한번 가보자입니다. 짜장면이아 <끼 Stadium> <끼> <mauv> 음. 예, 8회에 알바 있습니다. 알바. 예. Niin. 예. 음. 음? 야, 네. 예. 주인, 주인장 기분이 흐뭇합니다. 아, 여기, 여기는 보면은, 봉결석곡입니다. 이 봉결석곡. 핀들레안 오클라텅. 오클라입니다이 예. 정도 제가, 이 정도 대한민국의 한계가 같이 보는 것도 꿈인데, 항상 그러면 떡입니다. 눈으로만 여기 가지 않습니까? 제가, 아, 이걸 어떻게, 이 괴물 생신 가지고 가겠습니까 여기서만 보고 절개도록 또 하겠습니다. 어 우리 다음에 구독자님도 또 시간이 되시면은 제가 어 여행할 동안에 있으면 신청만 하시면은 같이 오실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를 또 드리겠습니다. 음 베이조입니다. 이런건 이거는 이런 이 뭔지 모르겠는데 요것도 안쪽은 상당히 난중에 매력적이겠네그 뒤로 주인장이 주인장께서 뒤쪽에도 많이 있다고 뒤쪽에도 연락을 그, 그 해주시는데. 어, 여기는 작업장이 납니다. 예, 이렇게 만들, 전시에 이제 출품 나가고 하는 그런 작업장, 지금 여기 작업장 오늘 작업도 하시고 그 다음에 보니까, 아, 많이 만들었네요. 음. 우와, 와, 보입니까, 이게? 와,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이제, 막 지금 꽃이 한참, 확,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음, 어디서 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한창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음, 저기도 지난해에 만들었던 거는, 요거는 지금 올해 수입해가지고 왔 건데, 지난해에 만드는, 아, 보이시나요? 어, 이랬습니다, 이래. 여기는. 천국이죠, 천국. 그죠? 어, 여기만. 와. 아, 여기에 크게 눈을 하나 들어온 거 있습니다. 쫙이 대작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런 건이뭐큰큰 고목 위에 얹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어디가지큰 강당에 얘가딱 자는 자 우뚝 서면은 그죠? 음 멋있어. 야, 이런 아이들은 독특하네요. 그죠? 독특하죠 또노빌리 여기는 보니까 채집한 것 중에서 어, 한것 중에 아마 독특한 아이들이 많습니다. 와 여기 여기 식경석구 한번 봐보세요 시경와 그냥 입이 입이 다무너집니다 이게. 아 이쪽 산에서는 무궁무진하게 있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계속 이래 떠도 와도 이래가 또 나오고 떠도 와도 나오고 이라니까 무궁무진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엄청 막 이래가지고 있습니다. 음 보이시죠? 여기도 이파메리가은거 여기 있으면 있는 아이들 어 하고 시경 시경 한번 시경 시경 보고 내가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이 정도 시경이 이렇게 있는 건 처음 세상 나온 나오, 나고 나서 세상 처음 처음으로 봤습니다. 이게 오늘 제가 여기 어, 그. 왔을 때, 몸만 조금이라가지고 상태가 좋았으면, 어, 원주민들 사는 아니습니까? 그런 데 가서도 제가 영상 다못 보고 이래 했을 건데, 어, 영상은, 어, 뭐, 많이, 그렇게 많이 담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이 몸이, 어, 많이 지금 조금 불편해가지고, 어, 장기 또 차를 타고, 장기간 이제 차를 타고 가니까 그죠? 아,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아, 여기 있네. 꽃이 피었네요. 예, 아필림 리 알바입니다. 아필리움 알바. 그죠? 어, 시게한 줄기다가 꽃이 늘어옵니다. 아필리움 알바. 예, 알바들이 상당히 많은 모양이 이게, 그, 딱 이게 막두 군데 이래가지고 그리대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가만히 이래가지고 훑어보면 은 숨은 보물이 막 무궁무진 하겠습니다. 그죠? 노비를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막지치는으로 땅바닥에 깔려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네, 어, 오늘 저 우리 이번에 여행을 담당해준 그 안내를 해줬던 어, 현진 네. 어, 우리 항만이라는 친구. 매번 매번 네, 보셨죠. 예. 어, 고생 많았어요. 네, 예. 괜찮습니다. 네, 예. 고생 많고. 꽃이 너무 예쁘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야모보세지 예. 제가 점해 보여. 응. 네. 여러분 시간 있으면 좀놀세요 아, 여기 다음에 또 이래 가지고 오실 때오지하고 오실 회는 언제, 언제든지 있습니다. 와 가지고 보면은 어참 새로운 종들 그죠? 어, 어 오글라텀입니다. 이거는 진짜 예뻐요. 응. 맞죠? 어, 오글라텀. 오글라텀. 이 이거. 여기 보이시죠? 여기요. 지금 피어나고 있는데, 여기 오클라듬 요가 같은 행계, 지금 행계, 행계 모양입니다. 어, 베트남에 와가지고, 덴드를 좀, 어, 원없이 보고 갑니다. 여기는, 어, 내나시래, 화염난입니다. 화염난이고. 어, 지금 이친 여기 사장님이 지금 전시에 간다고 지금 많이 바쁜 모양입니다. 어. 또 여기는 일상 여기는 또 전시에 마치고 어, 어, 전시 회 기간에 바쁜 기간에 이제 저희들이 했는데 어, 오늘 여기서는 영상 마치고 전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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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전시에 또 영상 멋지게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어, 또 이렇게 아름다운 영상을 담을 수 있게끔. 이거 배려해 주신데 시청자 구독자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더 좋은 영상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멋있죠? 꿈입니다. 꿈.